딱 여기 필 느낌이 나는데? 맞네.
오, 나온 듯?
어이구, 뭐고 이거.
메피스토야? 이거?
오, 나왔어. 릴리트 드디어 만났어요. 드디어.
아, 릴리트다. 와.
오, 드디어 만났습니다, 우리. 오, 겁나 세. 와, 뭐야.
이거
오.
김일강님 구독 감사합니다.
이야, 존나 날렵한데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잠깐만, 아, 뭐?
쥐약 걸고, 극딜. 극딜, 극딜. 거품 뒤에 숨고. 좀 쉬운 듯?
뭐야, 나 끝났어?
아니 근데 혹시 몰라요 이게. 지금 1페이지라.
네, 이렇게 오, 뭐고 이거. 와, 아프다.
우리 일단 빨리 약물 따고 약물 그렇지.
지져. 피 잘 다네.
아,
그래도 릴리트 양심은 있네.
뭐야, 그래도 날렵하다.
뭐라도 깨주네.
날렵해.
이거 사도 조심해라. 사도 이거.
야,
사도 쓰는 거야.
족밥인 것 같은데. <laughs> 이것이 릴리트인가? 이거밖에 안 되는가? 릴리트.
뭐 쓴다.
그래, 뭔가 나오겠지. 쫄따구 나왔다.
와, 쫄 소환하네.
와, 쫄수함. 다 묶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많이 통하나, 이거.
빠지고. 보호막 쓰고, 극딜.
아, 쫄하고 있나?
보호막 바로 깨졌어.
아니구나.
오, 보호막 바로 깨졌어.
그냥 나와 스킬만 쓰네.
필살기 쓰고,
아, 아파라.
쫄 다 죽여야 하는 거야.
쫄 다 죽였고, 나왔고,
네, 다 죽이면 이제 다시 시작. 할만한데? 할만하지 않아요? 네, 할만한 것 같은데.
할만해, 할만해. 할만할 것 같아요, 지금.
네, 할만해요, 할만해요.
오, 보호막 생겼고, 쥐약 걸고,
잠깐만.
엔딩 스킵 안 하겠습니다.
5,000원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스포가 될 수 있습니다. 이무열님 2,000원 감사드립니다. 오.
일단 쫄 잡아야 될 것 같은데. 그 시녀?
아프다.
시녀 잡아야 되는 것 같은데, 왠지.
아, 저걸 잡아야 되나? 쫄?
네. 시녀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잡고.
아, 이거 돌아가네, 전기.
됐다, 됐다.
쥐약 걸고, 극딜. 날렵하게 잘 싸우네. 릴리트.
어우. 하도 아프다, 이거. 아, 밀려있을 것 같아. 먹었구나.
쥐약 걸고,
릴리트 평타 좀 아프다.
아, 은근 아파요, 이게.
쫄 나오나? 쫄 구간?
쫄 소환한다, 쫄 소환한다, 이제.
이네요. 쫄 구간.
예쁘게 모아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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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서, 쫄 모아서.
모자 여기 있어요. 모자, 모자, 모자.
네.
올리고,
구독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극딜.
프렌드, 프렌드.
보호막 쓰고.
아, 좋아, 좋아요.
그렇지. 아주 좋아요.
아, 나 죽었다.
잘 싸우고 있어요, 지금.
저 릴리트한테 찍혀 죽었는데요? <laughs> 밟혀 죽었어.
오, 빠져. 오, 죽을 뻔했어요. <laughs> 죽을 뻔했어.
부활 좀 부탁드립니다.
연막 파워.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와우.
릴리트가 밟아서 죽었어요.
SBL님 스티커 10만원 감사합니다.
연막 뜨니까 못 보네.
센터로드님 정성 가득한 방송 콘텐츠 항상 감사합니다.
뭐.
서큐버스 죽이자. SBL님 만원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 릴리트.
아, 디아가, 아, 바바가 빡세긴 하네. 진짜 쥐약이.
하지만 얘가 육막이란 말이지. 종막이 따로 있을 텐데. 야 죽이면 유니크 나온대. 숨고.
어우.
와우.
아, 서큐버스 겁나 아니네, 진짜.
야, 바닥 봐라. 나중에 헬 많이 좀 시급하겠는데.
아, 이거 바닥 점프해서 맞는 거 진짜 아프네.
취약. 빠지고.
예. 쫄 소환하는 것 같은데, 이거.
빠지고. 오!
아니구나, 쫄 소환 안 한다. 다행이다.
지지고. 바닥 피하고.
어우. 바닥.
바닥 피하고. 못 피했어.
어우, 아파라.
공신아님 구독 감사합니다.
재밌다, 그래도. 겁나 재밌네. 진짜 재밌는데, 이거? 꼭 해보세요. 되게 재밌어요. 릴리트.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얼마 안 남았어. 끝났어, 이제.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아, 오케이.
2페이지가 있는 건 아니겠지?
오케이.
어, 야.
그냥 없어져 버리네?
어.
없어져 버렸네.
어허. 이렇게 끝이야?
야, 그냥 피떡이로 없어져 버려.
이게 끝?
어?
2페?
잠깐만, 끝 아닌 것 같은데? 뭐 있는데?
와, 2페가 있었어요.
어? 와, 2페이지네.
하카를.
아이고야.
우와, 2페가 있었어요. 이게 진짜네.
와.
오, 씨.
오, 대박. 그래, 뭔가 좀 허전하다 했어. 뭔가 쉽더라.
아, 메피스토랑 똑같네.
뭔가 쉽다고 생각했어. 그러고 보니까 메피스토처럼 됐네?
네, 메피스토처럼 생겼네요.
이거 뭐 스토리 메피스토랑 막 짜고 있는 그런 거 아니야? 어?
와, 이거 대박.
아, 이거 터진다, 이거. 나중에.
오, 배경음 봐, 배경음. 와, 배경음 끝장납니다, 아주. 응?
와, 야, 뭔 딜이야, 뭔 딜이야.
볼륨 좀 올려드릴까요?
야, BGM이 진짜
와, 뭔 딜이야.
배경음이랑 끝장나는데 분위기랑.
레전드다.
준비할 시간이 필요.
어, 죽었네?
예, 딜 너무 셉니다.
내가 살려줄게.
아, 내가 살려줄게.
와.
아, 내가 살려, 내가 살려.
아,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아, 빠져, 빠져, 빠져. 바로.
네, 빠져야 됩니다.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오!
이거 뭐야, 이거.
오!
엄마? 시약 걸리네. 오이.
아, 피해야 되는 건가? 그냥 탄막인가? 탄막.
올챙이, 올챙이.
오.
빠져.
와.
와우.
야, 근접 지옥이다, 진짜.
자, 지져! 아, 얘가 메피스토의 딸이니까 비슷하게 설정했다고 하네요.
와.
그런 것 같네.
그러니까요. 그 꼬리가 메피스토 꼬리거든요.
메피꼬리랑 똑같네.
준비할 시간이 필요.
아.
극딜. 체라 극딜. 지금 싸우는 반경이 점점 땅이 줄어드는 것 같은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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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우와, 저거 겁나 아파요, 저거.
땅이 점점 작아지고 있어.
아.
야, 멋지다. 오! 겁나 아파. 와.
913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왜 이렇게 아프냐, 진짜.
역시 막내답네.
아, 이거 바닥, 어우, 바닥 아프다.
어디 갔어? 아, 뭐 쓸라 했는데.
아, 여기 아니구나.
빠져주고.
와, 위험했다.
빠져, 빠져, 빠져. 오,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와, 야, 점점 줄어들고 있어, 땅이. 와, 연출 벌써.
어.
오, 장난 아닌데?
티티티티티티. 오케이.
이거 타임 어택 보스네. 땅이 다 없어지기 전에 깨야 되네.
잠깐만. 어디,
올챙이 피하고, 올챙이 피하고. 겁나 빡세.
일로, 일로. 와.
와우, 패턴 벌써.
저 죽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죽었어? 아, 죽은 사람 없지?
아니, 아니, 안 죽었어요. 네, 죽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
와우.
아, 죽었습니다, 저.
오케이.
아.
이거 쓰고, 취약 쓰고, 연번 딜.
됐다.
배경음 봐. 어, 죽었어. 살려줄게, 내가.
네, 저 죽었어요. 네.
어!
아.
안 돼! 이게 살리다가 중간에 끊기면은 캐스팅 이어지는 곳에서 바로 이어진다?
아.
<laughs> 버그인가?
네, 바로 이어지더라고요.
<laughs> 완전 갓게임이네. 처음부터 시작할 필요가 없네.
어디.
빠져, 위로 빠져.
위로 빠져야 된다.
땅 없어지는 거 아니야?
얘가 땅 부수는 패턴이 있는데, 그때 이제. 빠져야 됩니다.
빠져, 빠져, 빠져.
네.
위험했어요. 거품 믿고 있다가요. 거품 뒤에 숨고,
아, 또, 독바닥.
빠지고.
오! 안 돼.
바닥 부서진 거.
오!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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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센터님 피하세요, 피하세요, 피하세요.
와, 큰일 날 뻔했어. 받아!
바닥 부서진 패턴.
와, 연출 벌써.
이제 얼마 없다, 진짜.
아, 땅이 너무 없어요. 빨리 죽여야 돼, 이제.
네.
땅이 없어지냐?
와, 죽었다. 아!
우리가 죽냐? 죽었어. 그렇지, 살렸고, 잘했고.
아, 됐다, 됐다, 살렸다. 나 죽을 뻔, 나 죽을 뻔. 와우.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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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잠깐만, 어디서 나오는 거야?
기동
어디서 나오는 거야?
어디고? 오, 저쪽, 이쪽.
아, 저쪽, 저쪽. 어우.
위험했어.
뭐 한 번 더 오네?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닌가? 왜 이렇게 세, 진짜.
와우.
어제 극딜.
우와, 겁나 세다. 한 대 맞으니까.
네.
오, 겁나 아픈데?
아, 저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아, 이제 끝났다, 끝났다.
내가 법사라서 잘 안 맞아서 그렇지 맞으니까 겁나 아프네.
깼다, 이제. 네.
끝났다. 이제 끝나겠어.
아, 끝났다. 와.
잘 가시고.
아, 깼다.
클리어. 진짜 죽었네.
깬 거 같다, 이거. 예, 깬 거 같네요.
컷신 한번 보자. 컷신.
예, 컷신
야, 이거는
와,
한번 보시죠, 한번.
봐줘야지.
이게 게임이지. 진짜 재밌게 했다 방금.
와, 힘들었다.
솔풀이면 피가 3분의 1일걸? 좀 더 쉬울 거야 아마.
내 유산이 이토록 형편없다니. 나 없이 넌 절대 승리하지 못한다. 그리고 그 대가는
디아블로다.
어, 디아블로네.
엄청나겠지.
어, 맞네.
다 치를 수 없을 정도로.
아, 릴리트 죽었네요.
죽어버렸네.
네, 죽었네.
몇 년을 기다렸는데 이렇게 돼버리다니.
아, 진짜 연출 대박이다.
오, 전설 두 개랑 고유 반지.
어우, 연출 봐라.
야, 네.
죽어버렸네. 확장팩에서 메피스토하고 디아블로 나왔다잉.
네, 그럴 것 같아요. 왠지. 어머니의 품.
화공약품님 구독 감사합니다.
야, 쩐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 유니크 아이템 반지 지팡이 나왔네요. 알차게 딱 두 개 나왔네. 무기 하나, 반지 하나. 와, 바로 주워야 되겠어요.
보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
목걸이.
지팡이. 아, 개쓰레기 나왔고. 반지는 과연? 어머니의 품. 아, 이거는 고정인가봐.
네, 고정이에요.
핵심 기술이 5마리 이상이 적에게 적중하면 자원 소모량의 40%를 돌려받는다. 와, 이거 좋네. 체인 라이트닝.
오?
와, 좋다. 이거 착용해야지.
저는
이렇게.
아, 형님, 저는 20%예요.
20%야?
전 40%인데?
나 40%인데?
저 20%.
어? 잠 한번 봐봐.
이것도 랜덤이네. 씨.
그래?
와,
아, 랜덤이네. 극대화 피해, 제압 피해 이런 것도 다 랜덤이네.
예.
네네.
와, 20% 40% 크다.
대화 그렇죠, 뭐.
괜찮다.
마도사 나비의 꿈.
아이템에서 먹으면 된다.
6마 끝났네요.
12시간 안에 끝났네.